네, 스피돔에서 펼쳐지는 짜릿한 레이스 K사이클 십일 경주 우승급 경주 함께 하시겠습니다. 사 번의 강병철 선수가 선두 이어서 칠 번 류성희, 육 번 김태한 선수, 뒤쪽은 오 번 정하전, 일 번 류재민 선수, 바깥쪽은 삼 번 류근철 선수, 그리고 이 번 박지영 선수 이제 사 코너 지나고 있습니다. 육 번 김태한 선수, 육 번 김태한 선수와 이 번 박지영 선수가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자리 잡기에 나섭니다. 육 번 김태한 선수가 사 번의 강병철 선수의 앞쪽 대열 선두 자리로 이동했습니다. 육 번 김태한 선수 구십팔 점, 구십팔 점의 득점으로 득점에서 앞서 있고요. 어제 경주에서 추입으로 삼착했습니다. 이 번 박지영 선수, 이 번 박지영 선수가 대열 앞쪽으로 이동하자 칠 번 류성희 선수가 그 뒤쪽으로 이동했고요. 육 번 김태한 선수, 육 번 김태한 선수가 다시 이 번 박지영 선수의 뒤쪽으로 자리를 잡았습니다. 이 번 박지영, 육 번 김태한 선수, 이어서 칠 번 류성희, 사 번 강병철, 뒤쪽은 삼 번 류근철 선수에 이어서 일 번 류재민 선수, 일 번 류재민 선수는 어제 경주에서 선행으로 우승했습니다. 이 번, 육 번, 칠 번, 사 번 그리고 삼 번, 일 번, 오 번 선수 이제 이 코너 통과. 이 번과 육 번이 후미 선수를 견제하고 있고요. 삼 번 류근철 선수가 먼저 움직였습니다. 삼 번 류근철 선수 안쪽으로 이 번 박지영 선수, 뒤쪽으로 육 번 김태한 선수, 이제 마지막 큰 바퀴 삼 번 류근철 선수가 계속해서 피치를 올려가고 있습니다. 삼 번 류근철 선수 그리고 격차를 좁혀가는 선수는 육 번 김태한 선수, 뒤쪽으로 칠 번 류성희 선수, 사 코너 통과. 육 번 김태한, 육 번 김태한 바깥쪽 일 번, 육 번 김태한 선수 그리고 일 번 류재민 선수의 팽팽한 접전으로 마무리된 경주 십일 경주 우승급 경주였습니다. 함께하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